그죠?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무거동에서 되게 오래된 경양식 돈가스 맛집인 가무댕댕. 너무 궁금해서 제가 돈가스 짱 좋아하거든요. 가무댕댕. 그 월요일은 휴점입니다. 저희도 먹으러 왔습니다. 가볼까요? 여기 있네. 사람 많네. 음, 진짜 돈가스밖에 없는데? 저희 이렇게 아까 돈가스 메뉴밖에 없는데 치즈랑 그냥 가무댕댕. 사람 꽤 많습니다. 깜짝 놀랐네요. 저희 요거 가무댕댕 돈가스랑 치즈 돈가스랑 하나 주시겠어요? 아, 함박도 맛있다 했지만 못 먹겠다. 되게 신기한 분위기다. 여기가 굉장히 약간 그 천구백팔십사 거기 나왔던 데처럼 그렇습니다. 구십 년대 경양식 돈가스집? 스프 나올 건가 봐. 어머 어머 어머. 스프에 후추 뿌려 먹었는데. 우와, 스프. 국룰이야. 약간 이 물든 스프. 어, 진짜 오랜만이다. 집에서 옛날에 맞지? 한 솥을 끓여줬는데 스프를. 음, 약간 이래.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음! 이거 옥수수다. 음! 너무 맛있네? 음, 그래. 여기에 어렸을 때 여러분들 하셨나요? 스프에 밥 말아 먹었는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이건. 다 먹겠다, 한 걸로. 다 먹었다. 맛있다, 스프. <laughs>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옛날엔 여기서 데이트 진짜 많이 했겠다. 그러면 약간 노포가 저런 거잖아. 내가 어렸을 때 먹은 맛을 내 자식들과 같이 오면 이게 이어지면 얘들도 크면 계속 어릴 때 먹던 맛. 과연 나의 돈까스는? 감사합니다. 어, 엄청 커. 완전 맛있어 보이는데? 우와. 잘라볼까? 아, 먹고. 음! 진짜 옛날 맛. 맛있다. 옛날 맛이야. 이렇게 밥이 나오고 샐러드 나오고 단무지 나왔어. 음! 맛있냐? 맛있어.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는데? 일식 돈가스랑 다른 느낌의 맛이 있어. 스돔 먹어볼까? 내가 다 먹는다. 똑같아. 근데 치즈가 올라가져 있는 거. 근데 위에 올라가져 있다는 거. 일식은 안에 있지만 경양식은 위에 있다. 음. 치즈 때문에 더 부드러운 맛이야. 근데 뭘 뿌렸는데? 무슨 맛이 나는데? 무슨 맛이야? 치즈 파마산 가루 같은 건가? 치즈 맛을 더 내려고. 근데 이거보다 이게 더 바삭한 것 같아. 그냥 그냥 돈까스가 더 맛있다.
배 터질 것 같은데? 오랜만에 칼질을 하면서 먹는 것 같아. 일식은 칼질 할 필요가 없잖아. 칼질하면서 먹는 거였어. 근데 하나 아쉬운 건 역시 저한테 소스가 좀 작아요. 나 아주 푹푹 찍어 먹는데. 물어볼까? 약간 더 먹고 싶어서 소스를 좀 달라고 했습니다. 응? 어, 감사합니다. 다 찍어 먹겠어. 소스 더 달라면 더 주십니다. 소스 안 찍어 먹으면 좀 느끼해요. 난 늙은이라. 역시 돈가스는 소스만. 이렇게 이렇게 찍어 먹어야 돼. 찍어 먹으니까 좀 나은데? 뭐 벌써 다 먹어가. 소스를 엄청 많이 주셔서 뭐 남길 수도 있겠는데 근데 아닙니다. 이것도 모자라겠는데. <laughs> 깍두기 먹을 거면 떠와야 되네? 돈가스엔 역시 사이다죠. 아, 이거, 이거 모자랐네. 일 인 일 캔. 고고고고고. 양이 많다. 저희는 이렇게 돈가스를 먹었는데 하도 일식만 요즘 먹어서 그런지 느끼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끝까지 먹기에는 약간의 그 뒤에 오는 느끼함이 없어지지가 않아요. 그것만 좀 아쉽고 분위기랑 뭐 이런 거 다 마음에 들거든요. 돈가스도 맛있어요. 고기도 부드럽고. 그 어른들 시절에 드셨던 분들이 이제 애기들을 데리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세요. 애들도 좋아할 맛이긴 해요. 이 소스 자체가 자녀들과 함께 오시거나 데이트하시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 무거동에 오신다면 돈가스 드시러 가무댕댕으로 와보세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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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사이다. 마지막 사이다 필수. 아, 그래도 백 년 가게로 이거 몇 년 된 걸까? 꽤 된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만 보면 가무댕댕 보면 그거 같지 않아? 너 노래방 같아 여기. 어, 가무댕댕 노, 노래방 노래방. 아, 겁나 웃겨. 어디 가지? 어, 육안에도 많이 왔었는데. 저희는 돈가스를 먹고 커피 먹고 좀 쉬었다가 이제 두 번째 음식을 먹으러 또 올 때 오면 꼭 먹어야 되네. 진짜 오랜만에 먹으러 가는데 틈새라면을 먹으러 갈 겁니다. 빨개떡. 우와, 지금 생각만 해도 매운데 요거 빨개떡 먹고 돌아갈려. 어, 줄 섰다. 아니네, 커피집이야 줄 서는 거였네 이때까지. 아, 저희는 줄이 서 있길래 빨개떡집에 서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저희는 틈새라면 먹으러 왔어요. 엄청 오래됐네. 팔십일 년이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진짜 오랜만에 온다. 저희 예. 빨개떡 하나, 개떡 하나 주시겠어요? 네. 그래. 돈가스 느끼한 걸 먹고 매운 걸로 내려주기. 저희는 빨개떡이랑 개떡으로 시켰습니다. 빨부대는 부대, 부대찌개 부대, 빠레떡은 해물. 궁금하다. 요즘에는 그 라면이 파니까 그거 먹었는데 그것도 진짜 짱 매운데 이십 년 전부터 있었어 여기. <laughs> 와우! 궁금한걸? 무슨 맛인지?
아, 그것도 가능하구나. 대단하다. 아, 저기 단무지 떠와야 돼. 얘 없으면 안 돼. 엄청 빨리 나와. 이 분 삼십 초래. 라면 조리 시간이 이 분, 이 라면 조리 시간이 이 분 삼십 초. 이 웬만한 패스트푸드 저리 가라는데 라면. 아, 여기를 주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는 개떡. 여기가 엄청 꼬들꼬들해. 한번 먹어볼까?
국물.
음! 음! 맛있는데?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다. 라면이니까 무조건 맛있게. 어, 그거 궁금하다. 봉지 라면과 뭐가 더 다른지. 아, 우와! 탁 치게 매워. 아, 이거 바로 매워. 너무 매워. 나는 개떡을 먹겠어. 어, 근데 이거 좀 그 틈새 라면이랑 또, 또 다른데? 봉지랑? 아, 목, 목 아프다. 식도 아파. 음, 맛있다. 처음에 이걸 먹었던 기억이 아직도 난 것 같아. 엄청 매웠어. 그때는 나는 더 맵찔이었으니까 이게 너무 매워서 잘 못 먹었던 것 같아. 근데 이게 돌아서면 한 입 더 먹고 싶은 맛이다. 음, 맛있어. 음, 괜찮냐? 으아. 근데 이거 한국인 치사할 수 없는 맛이야. 이게 너무 순한 맛이야. 난 이제 사회에 찌들어서 이걸 먹어야 돼. 처음에 탁 치는 건 아니야. 좀 뒤에 매운 것 같아. 아, 느끼한 게 내려간다. 아, 매워. 아, 저희는 이렇게 다 먹고 빨개떡이 처음 먹을 때는 아닌데 뒤에 맛이 매워요. 이게 계속 매운 거야. 이게 맛있긴 맛있습니다. 이게 한국인이 무조건 좋아하는 맛있는 맛인데 봉지보다 덜 매운 것 같긴 해요. 그래도 맵습니다. 맛있게 매웠어요. 이제 나중에 올 때 오셔서 매운 라면 드시고 싶으시면 틈새 라면 꼭 드셔보시러 오세요. 이거 완전 이게 어, 추억의 맛입니다. 매운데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이제 무거동 안녕. 아, 진짜 빨리 먹었다. 그래. 나오는데 이 분인데 뭐. 가자. 잘 먹었습니다. 저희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는데요? 네. 너무 맵다. 아, 커피도 싸네. 어, 얘 왜 이렇게 예쁘냐? 아, 예뻐. 예뻐, 예뻐. 너무 맵네.